반갑습니다. 10월 2일 수요일을 대비한 우리가 이제 <laughs> 10월 1일, 10월 3일 휴장일이죠. 공휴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징검다리 다음 휴무를 쓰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시장이 월요일날 좀 안 좋았습니다. 근데 최근도 그렇지만 지수가 조정을 줄 때 너무 급하게 내리는 현상이 많아요. 그만큼 대형주가 시세를 왔다 갔다 하기에 우리나라 시장이 좀 그런 현상이 잘 최근의 트렌드입니다. 이전에는 코스피만 그랬거든요. 삼성전자를 핸들링하면서 이게 다 선물 옵션 포지션과 연관이 있는데, 현물을 밑으로 그러니까 선물을 매도를 잡고 현물을 팔아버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지수가 내려가기 때문에 선물에서도 이득을 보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일반 주식들의 그런 하락의 가파른 게 좀 큽니다. 그게 이제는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대형주를 가지고 이제 현물, 선물 같이 활용하는 그런 움직임이 일반적인 코스피에서 자주 등장하는 모습이었는데, 이제는 코스닥 어떻게 2차전지랑 바이오가 시총 상위이기 때문에 걔네들을 가지고 또 핸들링을 합니다. 그게 최근 들어 좀 불거졌죠. 최근 들어 미국 침체? 침체 이런 이슈였나? 그런 것 때문에 무슨 다이빙 하듯이 <laughs> 코스닥이 다이빙 하듯이, 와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다이빙 하듯이 떨어지니까 좀 무섭죠. 거기서 쫄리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 같고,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어때요? 오늘 월요일도 약간 그런 가파른 하락이 좀 특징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있었던 그 하락보다는 그 하락의 폭이 좀 작았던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래서 다시 하락으로 빠지는 거 아니냐 하는데 제한적이다. 제한적이다. 상승, 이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옆으로 횡보한, <clears throat> 오히려 전고 돌파를 하기 위해서 횡보를 하면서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으로 보고 있거든요.
이제 차트를 같이 한번 보면은 코스닥 기준 여기 보이시는 9월 25일의 가격을 지지받고 여기 11선이거든요. 지지받고 쌍바닥 만들면서 돌리려는 응축하려는 그런 에너지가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이런 게 하나 있어야 됩니다. 국장은 <laughs> 돌리기 위해서 겁을 한번 <laughs> 줘야 되는 그래. 공감하시죠 여러분? 그냥 이쁘게 막 이래 안 갑니다. <laughs> 이쁘게. 국장은 항상 이렇게 했다가 ABC 하나 주고 ABC 주고 갈 줄 알았지 또 밀었다가 <laughs> 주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이상한 흐름 나오죠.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확 밀었다가 이런 식으로. <laughs> 이게 국장 클래스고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오냐면은 선물과도 연관이 깊습니다. 선물. 우리나라는 파생시장이 좀 크기 때문에 거기에 많이 흔들려요. 뭔 말인가 하면은 롱 잡은 애들 털려고 밑으로 뺐다가 올리는 게 많고, 나스닥도 심하죠. 하지만 나스닥은 일봉상 길게 봤을 때는 그렇지 않은데 우리는 <laughs> 일봉상으로도 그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상승률도 제한적이고 그 대신 올릴 때는 점진적으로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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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 살짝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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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는 게 특징적이죠. 코스피는 조금 안 좋게 보고 있죠. 코스피는 안 좋게 보고 있고 코스닥은 괜찮다. 제약바이오가 물론 이제 악재가 좀 터지면서 불안감을 키우고 있는데 저는 일단 제약바이오는 안 보고 있습니다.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고 있고, 근데 주가가 버티고 있고 밑에서 바닥권 애들이 생물보안법 이슈로 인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그다음 전기차 올라오고 있죠. 2차전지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코스닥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코스피는 삼성전자가 완전 이제 불거졌잖아요. 그 전까지 뭐였습니까? 계속 SK하이닉스나 한미반도체만 얘기한 게 HBM 실제 납품하는 거는 SK하이닉스다. 삼성전자 자꾸 언론 플레이만 하는데 납품 언제 할 건데? 계속 젠슨황이 립서비스만 해주고 있지. 어떻게 할 건데? 그렇잖아요. 그게 이제 반영이 된 거죠. 시가총액이 거의 코스피의 3분의 1을 차지하다 보니까 삼성전자 때문에 많이 빠지는 게 사실이고, 반도체도 어느 순간 가서는 삼성전자가 빠질 만큼 빠질만 하게 빠졌으면은 이제 분리가 될 겁니다. 뭐냐면은 삼성전자는 빠져 혹은 횡보해. 그 대신 반도체는 반도체들끼리 뭉쳐가지고, 특히 HBM 뭉쳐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쫄지 마세요.
20%는 간다 했는데 20% 간 것 같은데? <laughs> 어찌됐건 그래도 더 간다라고 본 입장입니다. 저는 이제 특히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은 쌍봉 찍으러 간다라는 주의라서 절대 쫄 필요 없습니다. 절대 쫄 필요 없고, 그래서 지수는 조정으로 보이고, 저는 이제 코스피는 안 보고 있습니다. 코스닥 위주로만 보고 있고, 코스피에서 한 가지 희망은 뭐 전력설비 정도가 되겠죠. 반도체도 그렇고. 하지만 반도체는 삼성전자가 있기 때문에 좀 제한적이고, 그래서 어떤 주문을 제가 줬습니까? 빠진 거에서 더 빠진 애들, 뭐 리노공업, AD테크놀로지, 기라성 같은 애들 많죠. 특히 우리 스윙 아카데미 공부하신 분, 특히 세력, 제가 top30 세력 분석할 때 강조했던 그런 종목들은 갑니다. 가요. 태성도 그렇고 폴라리스 AI도 그랬고, 다 갑니다. 유한양행도 그렇죠. 왜 리가켐이나 이런 건 안 하고 유한양행을 했을까? 그게 이제 나오고 있죠. 결과값이. 이 결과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유한양행이 그런 무시무시한 상승 보세요. 리가켐은 뭐 거의 상승이 정체된 그런 모습이죠. 자, 다시 돌아와서 그럼 시황 말씀드렸고, 금요일은 그래서 좀 시장이 약세라서 시총이 좀 가벼운 섹터였던 국내 상장 중국 기업도, 왜 중국이 이제 경기 부양책을 쓴다 했기 때문에, 그다음에 제약바이오 항암제 이슈가 있는 그런 항암제 섹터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항암제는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각각 비슷비슷한 그런 각각 재료로 그냥 하나 묶어서 그냥 올라간 느낌입니다. 근데 이건 국내 상장 중국 기업은 확실하죠. 중국이 내수 경기 부양책을 쓴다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월요일은 어떤 장전, 어떤 재료를 받나, 멤버십. 그래서 초록색. <laughs> 자, 멤버십 이거 지금 제가 멤버십을 만들게 된 게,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종가 베팅 상한가 기법이 있고, 그 다음에 눌림 기법이 있고, 돌파 기법이 있는데, 요런 것들을 지금은 이제 기법으로 따로 판매를 안 하고 있고 멤버십에 다 넣었거든요. 장점이 뭐냐면은 그냥 꾸준히 한 달, 두 달, 세 달 듣기 시작하면은 세 달치에는 종가 베팅 상따를 들을 수가 있고, 7달이 지나면은 이제 눌림을 들을 수가 있고, 이제 1년을 들으시면은 돌파까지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카드 <laughs> 할부 개념인 것 같은데, 이건 그 대신 7개월, 12개월은 할인이 들어가죠. 카드보다 훨씬 낫다. 어찌됐건 그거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근데 그것만 하면은 너무 없어 보이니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강력하게 밀고 있는 스윙 기법을 시연하고 있는데 1월 8일부터 시작했는데 현재까지 단 한 개도 손실이 없습니다. 단 한 개도. 말도 안 되는 확률이죠. 말도 안 되는 확률입니다, 진짜. 그만큼 스윙 기법에 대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액도 비싸게 안 받죠. 자, 그래서 월요일은 메타버스 계속 밀고 있었죠. 금리 인하 때 이런 기술 관련인데 메타버스 콕 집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이제 반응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일정상으로도 이제 구글과 삼성이 같이 사업을 진행하는 그런 스마트 글라스, 이게 출시 예정이 거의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타에서 또 나왔죠. 그전에는 오큘러스라고 이제 앞을 가리는 형태였는데 아예 안경에 쓸 수 있는 스마트 글라스라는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뭔가 소비자의 반응을 이끈 것 같아요. 애플 비전 프로도 어떻게 보면은 앞에가 좀 불투명하잖아요. 안경 형태가 아니었던, 유리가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그게 이 좀 투심을 자극한 것 같습니다. 실생활 쓸 수 있겠네? 왜 애플 비전 프로 뭐 비싸다 그게 둘째치고 그거 끼고 하다가 앞에 보행자 사고라든지 이런 게 날 수, 안전상의 위험이 있었고, 메타가 만든 거는 이제 유리 앞에 투명한 데서 보이는 그런 스마트 글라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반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이제 기저에 깔린 베이스는 미국의 금리 인하하면서 이런 메타버스로 실적을 못 내고 있지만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상황이고, 세력도 그런 상황 보면서 매집을 했겠죠. 그러다가 트리거가 발생을 해서 슈팅으로 연결이 된 거고. 자, 그다음 화장품을 보고 있습니다. 자, 화장품을 왜 보고 있냐면은 이게 자꾸 숫자로 실적이나 매출, 뭐 수출입 데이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꾸 반도체를 언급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봐야 됩니다. 이건 봐야 돼요. 뉴스, 이게 장전, 특히 장전 재료 계속 나온다는 거는 이건 봐야 돼. 누군가는 사고 있다는 거야.
그 다음은 2차전지, 전기차 화재 뭐 이렇게 했었고, 아마 2차전지 설비 장비, 그렇죠. 건식 공정 개발 속도 봤었고, 그 다음에 전력 설비 봤습니다. 한결 같죠. 저는 이제 제 영상을 꾸준히 본 사람은 확실히 득이 될 겁니다. 한두 번 보면은 솔직히 왜냐면은 이게 반복을 하거든요. 특히 멤버십에 있는 분들은 뭐 즉각적으로 알겠지만 유튜브는 제가 짬이 날 때 영상을 업로드하기 때문에 이게 알람을 해놓지 않으면은 꾸준히 보기 힘들어요. 저도 압니다. 근데 아예 유튜브를 안 하는 것보다 낫지. <laughs> 그죠? 아마 하기 싫어. 이거 왜 해야 돼? 막 이런 생각이 있지만 제 강의를 들어주신 분들에 대한 AS 차원, 고마움, 서비스 차원으로 이런 걸 하는 겁니다. 한 번 내 사람 끝까지 챙기니까 그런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top 30 볼까요? 월요일에 세력이 있는 종목. 자, 에이치엘사이언스 중국 관련 이슈죠. 그 다음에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의류, 소비재죠. 어떻게 보면은 미국의 금리 인하 하니까 경기가 좀 좋아질 게 아닌가, 소비가 구매욕이 좀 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게 기저에 깔려 있으면서 개별적인 재료로 슈팅이 나오는 겁니다. 다 연결되어 있어요, 유기적으로. 왜냐하면 세력들이 그런 걸 먼저 보고 매집을 하고, 그러니까 글로벌 정세나 그런 금리나 그런 머니, 파워 게임, 국제 질서, 그런 파워 게임이나 머니 무브 이런 것들을 보면서 관련 섹터에 매집을 시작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트리거가 발생하면은 거기서 상승봉을 이끌어내는 겁니다. 그게 이제 세력의 원리예요. 세력주의 원리입니다. 주식시장, 우리나라 특히 국장의 원리고. 태성 이거 이전부터 강조했던 세력이 있는 그런 종목이죠. 지금에 와서 다 알지. 전 몇 달 전부터 포착을 한 겁니다. 일단 퓨쳐켐. 그래서 계속 신고가 갱신을 하고 있죠. 계속 지켜봐야 되고, 그 다음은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까지 해서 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발생했다는 거는 세력들도 주식시장이 좀 좋아질 것이다 라고 배팅을 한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지금 한 개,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였던 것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다는 거는 확실히 그러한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한 주식시장이 좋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뭐 지수는 모르겠어. 근데 오르는 종목이 생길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런 걸 미루어 봤을 때 예측을 해볼 수 있다.
쫄 이유 없다. 시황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쫄지 마세요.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 관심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에프엔가이드가 1, 2 그리고 20% 빠졌습니다. 이게 이 정도 왔으면은 이거는 너무 싼 가격입니다. 뭐 이게 어찌 됐던 간에 이게 뭐 여기서 뭐 가서 이건 악재가 나와도 여기선 반등이 나와요. 악재가 나와도 오히려 나올 거 다 나왔네? 그러고 올립니다. 신기하죠? 그게 주식시장의 생리고 정말 매력적인 가격대입니다. 요거 이런 것들 한번 돌리면은 20, 30%는 그냥 기본으로 나오죠. 관심 종목으로 볼만하다. 다음으로 위드텍. 그냥 종목망이 좀 그래서 지지저항도 같이 해볼까요? 보통 여러분들이 지지저항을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이평선과 그런 거래량이 나왔던 그런 캔들의 종가나 고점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참고를 합니다. 한번 줄을 그어 볼게요. 어떻게 보면은 위드텍은 요 지점이죠. 거래량이 한번 나왔고 조정을 주고 다음번에 갭을 뜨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 상승의 초입 부분은 여기라고 7월 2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종가인 9,000원, 9,000원대를 얘가 터치를 하고 돌려주는 모습이죠. 그렇게 선정을 해봤고, 자, 그 다음 대명에너지입니다. 요거 괜찮죠? 왜냐하면은 친환경 에너지, 태양광에서도 대장지를 했었던 종목이고, 이런 것들이 가격을 준다, 이런 거는 기회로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이런 건 어떤 관점이냐? 일단은 여기 보이시는 거래량이 터진 상승봉의 고점을 얘가 지켜주려는 모습이고, 좀 더 뒤로 가면은 여기 보이시죠? 거래량이 터진 이 상승, 요 상승 범위의 최하단부를 지지하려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가 될 거다라고 판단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저스템입니다. 저스템은 일단은 한번 줄을 그어 볼까요? 자, 어떤 게 보이시죠? 거래량이 터진 봉의 고점을 얘가 지켜주려는, 터치를 했죠. 지켜주려는 모습이고, 조금 뒤로 가면 너무 멀면 솔직히 의미가 없지만 그래도 우리는 의미가 없는데 세력들은 의미가 있거든요. <laughs> 여기 보시는 이게 지금 차트가 작죠.
여기 보이시는 이 상승 그리고 요 상승 범위의 거의 최저점에 위치하는 가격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력적인 가격이 될 수가 있죠. 그리고 거래량도 나와서 충분히 전고점을 뚫고 추세 상승을 해볼 수 있겠다. 다음 동인기연입니다. 동일기연 아닙니다. <laughs> 동인기연이고, 자, 요거 보시면은 60선을 물고 있죠. 60선을 물고 있고, 역시나 거래량 추세가 시작하는 그 지점의 최하단부에 얘가 가격을 위치시키고 있습니다. 요거를 좀 이제 가까이서, 저는 이제 멀리는 잘 안 보고 가까이서 보는데, 역시나 앞에 나왔던 상승 파동의 고점이고, 앞에 나왔던 큰 거래량이 나오고 나서 이제 반등이 나왔던 그 종가와 시가 부분이죠. 요런 부분이 좀 강한 지지이기 때문에 동인기연도 매력적이다. 몇 개가 지금 지지가 몇 개입니까? 이평선도 있고 뭐 많죠. 자, 다음 서울옥션입니다. 서울옥션은 요걸 보시면은 일단 60선을 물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좀 작은 애들은 이탈도 있죠. 그리고 이탈이 있어야 손절이 나옵니다. 개미들의 손절을 받아내기 위해서 일부러 이탈시킨 거예요. 특히 이렇게 종가에 확 밀어버리는 거죠. 근데 이걸 지지저항으로 잘 따져보면은 일단 여기 보이시는 거래량이 터진 봉의 시가 부분과 더 정밀하게 보면은 이제 저점이죠. 이 캔들 거래량이 터지고 N자 보세요. N자 형태의 상승입니다. 그럼 요 상승의 최저점인 거예요. 여기를 얘가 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밑에 있는 요 상승 범위도 있고, 이것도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눌렀다가 쏜 거기 때문에 요 지점이 이 상승 파동의 가장 꼭지죠. 최상승과 최하단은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했습니다. 예전에 무료 방송 때 말씀드렸지만 이제 스윙 아카데미는 끝나니까 무료 방송 할 때 제가 이제 꿀팁으로 요거 차트 보는 법 좀 알려드릴게요. 피남에서 진행을 할 거고, 일단은 계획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요번 주 일요일까지 우리 스윙 아카데미 4기 성황리에 마감을 하고 이제 한 1, 2주 있다가 무료 일주일 뒤에 무료방을 열게요. 아니, 바로 열까? 열면은 좀 뭔가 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어서 종목을 드려야 되는. 저번에 무료방에서는 4기 이전에 무료방에서는 그거 드렸죠. 아이패밀리 SC.
IP밀 SC가 아마 요 지점이었, 이 가격이 이렇게 됐을 것 같고, 여긴가? 이렇게 됐을 것 같고, 그 강한 지지저항 라인을 밟아주는 그런 모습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여기 보이시는 고점 try가 나오는데 이게 여러 번 반복되면 안 됩니다. 반복되면은 그냥 자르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안 올려주고 서로 안 올려준다는 겁니다. 누군가 올렸으면 이런 형태가 나와요. 어떤 형태냐면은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밀 거면 빨리 밀던가, 올릴 거면은 뭐 이런 식이나, 응? 우리 일반적으로 보는 뭐 수상한 흐름, 뭐 여기서 막 이상한 막 캔들들 많이 나오죠. 뭐 쓰리바닥 형태, 쌍바닥의 형태, 요런 형태가 나오지. 지금 서로 질필 미루고 있잖아요. 미루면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어디를 지지하냐를 이제 보는 건데, 사실 여기서 이런 지지하는 거는 위험해요. 위험합니다. 추세가 잡히고 나서 해야지. 이런 지점에서는 왜? 여기서 하방 추세 만들어낼 수도 있거든요. 그럼 어떡하라고? 여기 손절할래? 여기 사놓고? 그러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기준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오랫동안 끌면은 그냥 양봉 줄 때 팔아. 그래서 털리고 뭐 가는 경우 어쩔 수가 없죠. 시간에까지 좀 보는 겁니다. 시간에 돈이 들어오나 갭이 뜨나 안 뜨나. 그 정도는 노력을 기울이셔야 갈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다. 요번에도 좀 좋은 종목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당시에 지수 박살난 거 기억나시죠? 근데 세력이 강하면은 박살이 나던 말던 콧방귀도 안 낍니다. 제가 이제 스윙 아카데미 우리 졸업생분들 다 아시겠지만 콧방귀도 안 끼죠. 뭐 아예 계좌 쳐다보지도 말라고 하잖아요. 그쵸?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스윙 관심 종목 또 요건 이제 단타겠죠? 거의 제가 볼 때는 내일 바로 슈팅 나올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스윙 관심 종목이고 정말 매력적인 가격대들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하루 개장하고 또 다음날 쉬지만 여러분 이제 무슨 말 하려고 했더라? 맞아. 10월이 매매하기 좋을, 그러니까 금투세가 아직 확정된 게 없기 때문에 10월까지는 매매하기가 좋을 것 같고, 민주당이 7P 미루고 연말 다가오면은 매매할 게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종목 선정을 따지면은 아예 종목이 안 나올 거기 때문에 스윙 배우신 분들은 아예 뭐 그게 없죠. 확실한 종목 선정 기준을 가르쳐 드렸기 때문에 아예 종목이 없어서 매매를 안 할 뿐이지, 매매를 없어서 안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사놓고 물려 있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아무거나 그건 매매 중독이에요, 중독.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휴일 잘 보내시고 내일 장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